우리 어, 주식회사 고스 디자인의 우리 정석준 디자이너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자, 아유, 일단 있으셔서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저 고스 디자인하고 제품디자인 전문회사의 대표 정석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제가 살아왔던 과정 중에서 어떤 것들이 크리에이티브하게 변화된지를 좀 한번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인생과 같이 접목시켜서 생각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일 처음부터 얘기를 드리려고 그러면은 제가 회사를 차릴 때부터의 이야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회사 이름을 제가 지오티에이치라는 고스라는 회사를 이름을 지었습니다. 근데 고스 디자인입니다라면 사람들이 물어요. 고스가 무슨 뜻이에요? 라면 사람들이 여쭤봤어요. 그래서 회사 이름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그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을 쏟아넣기 시작했어요. 고스가 고딕의 약자 아닌가요? 고스, G O T H I C, 고딕? 아, 그래서 미술 양식의 고딕이군요. 네, 맞습니다. 이게 맞장구 그랬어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분들이 그래요. 지오티에이치니까 G O T H, 이의 삼 승, 사 승, 오 승이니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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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아, 그렇군요. 그게 고스군요. 이제 제가, 아, 네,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이메일에다가 지오티에이치를 글자 쳤더니 한글로 변환을 안 해서 지오티에이치니까 해소라는 뜻이 나온대요. 문제 해결 해소, 어떤 그 의미의 해소, 문제 해결한다. 이렇게 저에게 계속 의미를 만들어주세요. 저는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다르게 보는 연습을 하기 시작하셔야 돼요. 가장 간단하게. 그렇게 생긴 거. 자, 요거 아시죠? 자, 이게 뭘까요? 이게 다 아시는 거. 네? 무한대. 그리고요. 전 특이하게 생각해요, 항상. 이건 다 아시는 거예요. 메비우스티, 넥타이, 뭐 나비 다 나올 수 있어요. 제가 지금 맞추라는 건 제가 생각한 걸 맞추는 게 아니라 제가 생각하지 못한 걸 맞추시면 돼요.
지휘, 지휘.
네? 지휘. 지휘는 이렇게 하죠, 아마. <laughs> 또 뭐 있을까요?
벌?
벌! 벌 맞춰드릴게요.
벌?
네, 벌 생각 못했어요. 왜 벌이라 생각하셨어요?
아, 그 과학 시간에 배웠거든요.
네.
예.
어, 둘이 정말.
오늘 여기 모나콘에 오신 분들도 음악을 들으면서 여러 감정을 일으키시죠. 그죠? 또 혹시 체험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주변의 친구들이 어떻게 대하십니까? 물을 때 그들이 알고 있는 정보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정보가 다가 아니고요. 또 본인이 갖고 있는 본인의 색깔이 내가 알고 있지 않은 다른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비춰지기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걸 들어보세요. 쟤가 뭐라 그러는 거야? 아니면 내가 이거 뭔가 하려고 그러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라고 자신만 생각하고 있으면 절대 답을 못 찾아요. 내가 가진 기준을 가지고 얘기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의 기준이 어떤가를 보면 그 기준에서 저기 여러분들이 생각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 강연할 때 하는 말이 다 받아주세요. 다 받아주고 다 들어주고 그 사람의 기준을 충분히 이해하고 받아보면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게 됩니다. 그때부터 크리에이티브가 시작되는 거예요. 제가 오늘 크리에이티브라고 얘기하는 건 딱 하나, 새로운 기준. 기준이란 것은 내 기준을 갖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기준과 또 다른 사람의 기준을 가지고 생각해 볼 때 새로운 기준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게 항상 크리에이티브를 만들어내고 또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아마 그게 인간의 역사가 만드는 것 같아요. 자, 디자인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렸고요. 되게 힘드네요. 분위기 깔아앉을까 봐. <laughs> 어쨌든 제가 해왔던 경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뭐 시간이 한 이십 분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준비해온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하여튼 뭐 궁금하신 있으면 뭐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고요. 어, 고스 디자인입니다. <laughs> 고스 디자인의 대표 메일이 제 메일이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 되시면 도움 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박수.